싫어해. 아니, 그거 할 거야.
지안아, 가은이 뽀뽀해줘.
뽀뽀,
응?
뽀뽀.
지안아, 아가 뽀뽀. 음, 아가 뽀뽀.
얘네들 또, 어, 사진 찍으니까 안 해.
아, 예뻐. 아, 예뻐. 이거 강제로 하는 거요. <laughs> 이제 가은이 표정 봐. 아, 예뻐. 뽀뽀.
가은아, 뽀뽀.
아, 웬일이니?
오빠 뽀뽀 해주세요, 뽀뽀.
<laughs> 좋아. 어머, 뽀뽀.
오빠 뽀뽀. 뽀뽀.
어머. 야, 니네 너무 야해.
나 미치겠다. 오빠 뽀뽀.
어머. 불똥 튀었어?
뭐 하는 거야? 이거 가은이가 이- 물고 있는 거 아니지?
뭐 하는 거야? 아니, 아니.
어, 아니. 물고 있는 줄 알았어. 오빠 뽀뽀해줘. 가은아, 알 쑥스라. 알 쑥스라. 오빠 뽀뽀.
지안아, 너 너무 늙었, 너무 느끼하게 쳐다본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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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아, 미치겠다. 우리 사랑해주세요.
너무, 어머, 어머! 어떡해.